건축계획 일. 상점의 쇼윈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경사형은 유리면을 경사지게 처리하여 단조로움이 적게 되지만 유리면의 눈부심이 크다. 이. 도서관의 출납 시스템 유형 중 이용자가 자유롭게 도서를 꺼낼 수 있으나 열람석으로 가기 전에 관원의 검열을 받는 형식은 사 번 안전개가식. 삼. 다음 중 주택의 평면 계획 시 사용되는 공간의 조닝 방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융통성에 의한 조닝. 사. 극장 건축의 그리드 아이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 조명기구, 배경 등을 메어 다니는 데 사용된다. 오. 아파트의 형식 중 메조넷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소규모 주택에 적용 시 경제적이다. 육. 한국 전통 건축물의 공포 양식이 옳게 연결된 것은 일 번 남대문, 다포 양식. 칠. 렌터블비가 높다는 표현의 의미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 번 임대료 수입이 더 증가할 수 있다. 팔. 다음과 같은 조건에 있는 공동주택을 건설하는 주택단지에 설치하여야 하는 진입도로의 최소폭은 주택단지의 총 세대수 사백 세대, 주택단지가 기간도로에 접히지 않아 기간도로로부터 당해 단지에 이르는 진입도로를 한 개 설치하는 경우 이 번 팔 미터. 구. 다음은 극장의 가시거리에 관한 설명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연극 등을 감상하는 경우 연기자의 표정을 읽을 수 있는 가시한계는 괄호 기역 미터 정도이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극장에서는 잘 보여야 되는 동시에 많은 관객을 수용해야 하므로 괄호 니은 미터까지를 일 차 허용한도로 한다. 일 번 기역 십오, 니은 이십이. 십. 호텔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커머셜 호텔은 스포츠 시설을 위주로 이용되는 숙박시설을 갖추고 있다. 십일. 초기 기독교 건축의 바실리카식 교회의 실내 공간 구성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번 아키트레이브. 십이. 백화점의 엘리베이터 계획에 일반적으로 활용되는 승객 집중 시간은 사 번 일요일 정오 전후. 십삼. 평지주택에 비해 경사지 주택이 갖는 유리한 특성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삼 번 접근성. 십사. 다음 중 고층 사무소 건물의 기둥 간격 결정에 가장 직접적인 요인이 되는 것은 사 번 지하주차장의 주차구획 크기. 십오. 전시실의 순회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중앙홀 형식은 중심부에 큰 홀을 두고 그 주위에 각 전시실이 배치되어 있으며 장내 확장이 용이하다. 십육. 장애인 등의 편의시설 중 매개시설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 번 유도 및 안내설비. 십칠. 원합리주의로 분류되며 장식은 죄악이다 라는 표현을 남긴 근대 건축가는 이 번 아돌프 루스. 십팔. 숑바르 드로브의 일 인당 주거 면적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 번 병리 기준 팔 제곱미터, 한계 기준 십사 제곱미터. 십구. 어느 학교의 일 주간의 평균 수업 시간이 사십 시간인데 제도교실이 사용되는 시간은 이십 시간이다. 그중 사 시간은 다른 과목을 위해 사용된다. 제도교실의 이용률과 순수율은 각각 얼마인가? 삼 번 이용률 오십 퍼센트, 순수율 팔십 퍼센트. 이십. 종합병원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평면 계획 시 모듈을 적용하여 각 병실을 모두 동일한 크기로 하는 것이 좋다. 건축시공 이십일. 각종 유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자외선 투과유리는 의류품의 진열장, 식품이나 약품의 창고 등에 사용된다.
이십이. 금속 커튼월 시공 시 구체 부착 철물 설치 위치의 연직 방향 및 수평 방향의 치수 허용차의 표준치로 옳은 것은 이 번 연직 방향 플러스 마이너스 십 밀리미터, 수평 방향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 밀리미터. 이십삼. 조적조 건물의 벽체 균열에 대한 계획, 설계상 대책으로 틀린 것은 이 번 건축물의 자중을 크게 한다. 이십사. 콘크리트 균열을 발생 시기에 따라 구분할 때 콘크리트의 경화 전 균열의 원인이 아닌 것은 일 번 건조 수축. 이십오. 공동도급 조인트 벤처 방식의 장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공동도급 구성원 상호 간의 이해충돌이 없고 현장 관리가 용이하다. 이십육. 가치공학 value engineering 기법에서 어떤 개선 활동이나 계획을 세울 때 적용하는 것은 삼 번 브레인스토밍. 이십칠. 서중 콘크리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동일 슬럼프를 얻기 위한 단위 수량이 많아진다. 이십팔. 콘크리트 이어붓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염분 피해의 우려가 있는 해양 및 항만 콘크리트 구조물에서는 시공 이음부를 설치하는 것이 좋다. 이십구. 철근 이음 방법 중 철근을 가열하면서 압력을 가하는 방식으로 모재와 동등한 기계적 강도를 가지며 조직의 성분의 변화가 적고 접합 강도가 큰 것은 이 번 가스 압접. 삼십. 칠공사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초벌부터 정벌까지 같은 색으로 도장해야 한다. 삼십일. 테라초 현장 바름 공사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갈기는 테라초를 바른 후 손갈기일 때 이 일, 기계 갈기일 때 삼 일 이상 경과한 후 경화 정도를 보아 실시한다. 삼십이. 가설공사에서 건물의 각부 위치, 기초의 너비 또는 길이 등을 정확히 결정하기 위한 것은 이 번 수평 규준틀. 삼십삼. 철근, 볼트 등 건축용 강재의 재료시험 항목에서 일반적으로 제외되는 항목은 일 번 압축 강도 시험. 삼십사. 칠공사에서 철제 계단 양면칠의 소요면적 계산식으로 옳은 것은 사 번 경사면적 곱하기 삼에서 오 배. 삼십오. 다음 중 건설공사의 입찰 순서로 옳은 것은 A 입찰 통지, B 계약, C 입찰, D 현장 설명, E 낙찰, F 개찰, 사 번 A 입찰 통지, D 현장설, C 입찰, F 개찰, E 낙찰, B 계약. 삼십육. 한중 콘크리트의 양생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가열 보온 양생을 실시할 경우 가열 중 살수를 금한다. 삼십칠. 웰포인트 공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사질 지반보다 점토층 지반에서 효과적이다. 삼십팔. 수량 산출 작업을 함에 있어 효율적인 적산 방법이 아닌 것은 일 번 수직 방향에서 수평 방향으로 적산한다. 삼십구. 네트워크 공정표의 장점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사 번 작성 및 검사에 특별한 기능이 필요 없고 경험이 없는 사람도 쉽게 작성할 수 있다. 사십. 벽 두께 일 점 오 비, 벽면적 이십 제곱미터 쌓기에 소요되는 기복벽돌 백구십 곱하기 구십 곱하기 오십칠의 정밀량은 삼 번 사천사백팔십 매. 건축구조 사십일. 연약 지반에서 부동침하를 방지하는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줄기초와 마찰 말뚝기초를 병용한다. 사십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 설계를 위해 선형탄성 구조 해석을 수행한 결과 보단면에 다음과 같은 단면력이 계산되었다.
이 값을 사용해서 개수 휨 모멘트를 구하면 단 케이씨아이 이천십이 기준 고정하중에 의한 모멘트 엠기는 백오십 케이엔엠, 활하중에 의한 모멘트 M는 백이십 케이엔엠, 풍하중에 의한 모멘트 M는 육십 케이엔엠, 사 번 삼백육십 케이엔엠. 사십삼. 그림의 포물선 아치에서 중앙점시의 휨 모멘트 및 값으로 옳은 것은 이 번 팔분의 더블유엘 이승. 사십사. 그림과 같은 트러스가 절점 C 및 D에서 하중을 지지하고 있다. 이 트러스에서 응력이 발생하지 않는 부재는 어느 것인가? 삼 번 D 및 디에프. 사십오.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숫자가 순서대로 옳게 짝 지어진 것은 단 케이비씨 이천구 기준 현장 타설 콘크리트 말뚝을 배치할 때 그 중심 간격은 말뚝머리 지름의 괄호배 이상 또한 말뚝머리 지름의 괄호 밀리미터를 더한 값 이상으로 한다. 사 번 이 점 영, 천. 사십육. 그림과 같은 보의 외부에 발생하는 최대 전단 응력도는 단 사용 강재는 에스에스 사백, 단면 에이치 이백오십 곱하기 백이십오 곱하기 육 곱하기 구이며 횡좌굴이 일어나지 않도록 충분히 보강되었으며 전단 면적 산정 시 플랜지 두께는 제외함. 이 번 십칠 점 이사 엠피어. 사십칠. 경간이 사 미터인 일방향 슬래브에서 양단 연속일 경우 처짐을 계산하지 않은 슬래브의 최소 두께는 삼 번 백사십삼 밀리미터. 사십팔. 그림과 같은 장방형 기둥에서 사용되는 띠철근의 최소 간격은 단 주철근는 디 십구, 띠철근는 디 십, 일 번 번 이백 밀리미터. 사십구. 강도 설계법을 근거로 그림과 같은 단극 직사각형 보의 최소 철근량을 구하면 단 에프씨케이는 이십일 엠피어, 에프와이는 사백 엠피어, 일 번 삼백십칠 제곱밀리미터. 오십. 철골 기둥의 좌굴하중 critical buckling load를 계산하는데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은 일 번 재료의 항복 강도. 오십일. 밑면 전단력 산정 시 활용되는 지진응답 계수를 구성하는 네 가지 항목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번 건물의 유효 중량. 오십이. 다음 H형강 에이치 사백사십 곱하기 삼백 곱하기 십 곱하기 이십 단면의 전소성 모멘트 엠피는 얼마인가? 단 에프와이는 삼백삼십 엠피어, 이 번 구백육십삼 점 육 케이엔엠. 오십삼. 다음 그림과 같은 슬래브에서 직접 설계법에 의한 설계 모멘트를 결정하고자 한다. 화살표 방향 패널 중 빗금친 부분의 정적 모멘트 모를 구하면 단 등분포 고정하중 더블유디는 칠 점 일팔 케이피에이, 등분포 활하중 더블유엘는 칠십이 점 삼구 케이피에이 작용하고 있으며 기둥의 단면은 삼백 곱하기 삼백 밀리미터이다. 삼 번 칠백육 점 이 케이엔엠. 오십사. H형강을 사용한 길이 육 엠인 단순보의 오 케이엔엠의 등분포 하중 제하 시 최대 처짐량은 단 S는 이십만 육천 엠피어, 아이엑스는 사천칠백이십사 제곱센티미터, 좌굴의 영향은 없는 것으로 가정. 삼 번 팔 점 육팔 밀리미터. 오십오. 압축을 받는 이형 철근의 기본 정착 길이 디비가 사백이십 밀리미터로 계산되었다. 해석 결과 요구되는 철근량보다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배치한 경우 압축을 받는 이형 철근의 정착 길이 D를 구하면 이 번 삼백오십 밀리미터.
오십육. 다음 그림과 같은 모사용접 이음부의 설계 강도를 구하고 이 설계 강도를 근거로 고정하중 피디는 사십 케이엔, 활하중 피엘는 삼십 케이엔이 작용하는 경우에 이음부의 안전성을 옳게 검토한 것은 단, 강재는 에스엠 사백구십, 에프와이는 삼백이십오 엠피어, 는 영 점 구, 일 번 설계 강도 백오십구 점 이 케이엔, 검토 결과 안전. 오십칠. 그림과 같은 강접골조의 수평력 P는 십 케이엔이 작용하고 기둥의 강비 K는 인 경우 기둥의 모멘트가 최대가 되는 위치는 단, 괄호 안의 기호는 강비이다. 일 번 영. 오십팔. 건축물에 작용하는 풍압력의 크기를 결정하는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건축물의 무게. 오십구. 그림과 같은 원통 단면의 핵반경은 사 번 팔 디분의 D제곱 플러스 D제곱. 육십. 플랜지에 작용하는 전단력으로 인해 비틀림 모멘트가 생기게 되므로 부재가 비틀림이 없이 휨을 받으려면 하중의 작용선이 단면의 어느 특정 지점을 지나야 한다. 이 점을 무엇이라 하는가? 사 번 전단 중심 shear center. 건축설비 육십일. 중앙식 급탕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온수를 사용하는 개소마다 가열장치가 설치된다. 육십이. 저압 옥내 배선공사 중 직접 콘크리트에 매설할 수 있는 공사는 일 번 금속관공사. 육십삼. 백 명을 수용하고 있는 회의실에서 일 인당 씨오투 배출량이 십칠 엘에이치일 때 실내의 씨오투 농도를 천 피피엠 이하로 유지시키기 위한 필요한 기량은 단 외기의 씨오투 농도는 삼백 피피엠이다. 공식 실내 농도 마이너스 외기 농도분의 인원과 배출량을 곱한 수. 사 번 약 이천사백삼십 세제곱미터 H. 육십사. 승객 스스로 운전하는 전자동 엘리베이터로 카버튼이나 승강장의 호출 신호로 기동, 정지를 이루는 엘리베이터 조작 방식은 일 번 승압 전자동식. 육십오. 천이백형 에스컬레이터의 공칭 수송 능력은 사 번 구천인 에이치. 육십육. 오수의 비오디 제거율이 구십오 퍼센트인 정화조로 유입되는 오수의 비오디 농도가 삼백 피피엠일 경우 방류수의 비오디 농도는 일 번 십오 피피엠. 육십칠. 전압의 구분에서 저압의 전압 크기 기준은 단 교류의 경우 이 번 육백 볼트 이하. 육십팔. 길이 이십 미터, 지름 사백 밀리미터인 덕트의 평균 속도 십이 미터 에스로 공기가 흐를 때 발생하는 마찰 저항은 단 덕트의 마찰 저항 계수는 영 점 영이, 공기의 밀도는 일 점 이 킬로그램 세제곱미터이다. 사 번 팔십육 점 사 파. 육십구. 다음의 냉동기 중 기계적 에너지가 아닌 열에너지에 의해 냉동 효과를 얻는 것은 이 번 흡수식 냉동기. 칠십. 자동화 재탐지 설비의 감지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보상식 스포트형 감지기는 정온점이 감지기 주위의 평상시 최고 온도보다 십 도씨 이상 높은 것으로 설치한다. 칠십일. 다음과 같은 조건에서 난방부하가 삼천오백 와트인 실을 온수난방으로 할 때 방열기의 온수순환 수량은 방열기의 입구수온 구십 도씨, 방열기의 출구수온 팔십오 도씨, 물의 비열 사 점 이 케이제이 킬로그램 K, 공식지는 공기의 비열 곱하기 입구수온에서 출구수온 마이너스분의 삼천육백 곱하기 난방부하, 이 번 육백 킬로그램 H, 칠십이. 변전실 면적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볼 수 없는 것은 삼 번 발전기실의 면적. 칠십삼. 급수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압력 탱크 방식은 대규모의 급수 수요에 쉽게 대응할 수 있어 고층 건물에 주로 사용된다.
칠십사. 이산화탄소의 실내 공기질 유지 기준으로 옳은 것은 단 다중이용시설 중 실내 주차장의 경우 삼 번 천 피피엠 이하. 칠십오. 공기조화 방식 중 단일 덕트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각 실이나 존의 부하 변동에 즉시 대응할 수 있다. 칠십육. 트랩의 필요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가동 부분이 있을 것. 칠십칠. 건축물의 단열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외벽 부위는 내단열로 시공한다. 칠십팔. 양수량 이 세제곱미터 미니 전양정 오십 미터, 효율이 육십 퍼센트인 펌프의 축동력은 단 유체의 밀도는 천 킬로그램 세제곱미터이다. 사 번 이십칠 점 이삼 킬로와트. 칠십구. 전기설비 용량이 각각 팔십 킬로와트, 구십 킬로와트, 백 킬로와트인 부하설비가 있다. 그 수용률이 칠십 퍼센트인 경우 최대 수요 전력은 삼 번 백팔십구 킬로와트. 팔십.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소화기구를 설치하여 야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의 연면적 기준은 삼 번 삼십삼 제곱미터 이상. 건축관계법규 팔십일. 부설 주차장의 총주차 대수 규모가 팔 대 이하인 자주식 주차장의 구조 및 설비에 관한 기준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주차대수 육 대 이하의 주차단위 구획은 차로를 기준으로 하여 세로를 이 대까지 접하여 배치할 수 있다. 팔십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도시군 관리 계획의 내용에 속하지 않은 것은 일 번 광역계획권의 장기발전 방향에 관한 계획. 팔십삼. 건축허가 신청에 필요한 설계도서 중 평면도에 표시하여야 할 사항에 속하지 않은 것은 일 번 주차장 규모. 팔십사. 건축물의 출입구에 설치하는 회전문은 계단이나 에스컬레이터로부터 최소 얼마 이상의 거리를 두어야 하는가? 삼 번 이 미터. 팔십오. 손괴의 우려가 있는 토지의 대지를 조성하는 경우 설치하는 옹벽에 관한 기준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옹벽의 외벽면에 설치하는 배수를 위한 시설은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팔십육. 주요 구조부를 내화구조로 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이 번 해당 용도로 쓰는 바닥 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 팔십칠. 다음의 시가화 조정구역 지정과 관련된 기준 내용 중 밑줄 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으로 옳은 것은 시도지사는 직접 또는 관계행정기관의 장의 요청을 받아 도시지역과 그 주변 지역의 무질서한 시가화를 방지하고 계획적, 단계적인 개발을 도모하기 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 동안 시가화를 유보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면 시가화 조정구역의 지정 또는 변경을 도시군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 이 번 오 년 이상 이십 년 이내의 기간. 팔십팔. 부설 주차장 설치 대상 시설물의 종류에 따른 설치 기준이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위락시설, 시설 면적 팔십 제곱미터당 일 대. 팔십구. 다음은 바닥 면적의 산정 방법에 관한 기준 내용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벽기둥에 구획이 없는 건축물은 그 지붕 끝부분으로부터 수평거리 괄호를 후퇴한 선으로 둘러싸인 수평투영 면적으로 한다. 이 번 일 엠. 구십. 건축법령상 건축물의 대지에 공개공지 또는 공개공간을 확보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지 않은 것은 단 해당 용도로 쓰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오천 제곱미터인 건축물의 경우 사 번 교육연구시설.
구십일. 문화 및 집회시설 중 공연장의 개별 관람석의 출구에 관한 기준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바닥 면적이 삼백 제곱미터 이상인 개별 관람석의 경우 이 번 각 출구의 유효 너비는 일 점 이 미터 이상일 것. 구십이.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 또는 불연재료로 된 층수가 십육 층 이상인 공동주택의 경우 피난층 외의 층에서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을 거실의 각 부분으로부터 보행거리가 최대 얼마 이하가 되도록 설치하여야 하는가? 단, 계단은 거실로부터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계단을 말한다. 이 번 사십 미터. 구십삼. 다음과 같은 직사각형 대지의 대지 면적은 그림 세로 십칠 마이너스 이는 십오 곱하기 가로 이십, 이 번 삼백 제곱미터. 구십사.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에 속하지 않은 것은 삼 번 공동주택 중 아파트. 구십오. 경형 자동차용 주차단위 구획의 최소 크기는 단 평행주차 형식 외의 경우 삼 번 너비 이 점 영 미터, 길이 삼 점 육 미터. 구십육. 건축물에 설치하는 지하층의 구조 및 설비에 관한 기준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거실의 바닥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 이상인 층에는 피난층으로 통하는 비상탈출구를 설치할 것. 구십칠. 태양열을 주된 에너지원으로 이용하는 주택의 건축 면적 산정 시 기준이 되는 것은 삼 번 외벽 중 내측 내력벽의 중심선. 구십팔. 다음은 일조 등의 확보를 위한 건축물의 높이 제한과 관련된 기준 내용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괄호 안에서 건축하는 건축물의 높이는 일조 등의 확보를 위하여 정북 방향의 인접 대지경계선으로부터의 거리에 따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높이 이하로 하여야 한다. 사 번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 구십구. 토지의 이용도가 높은 지역의 미관을 유지관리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구는 삼 번 중심지 미관지구. 백. 건축법령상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 번 유치원.